더 검은 우리의 모든 죄를 하나님께서 씻겨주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오늘 하루도 예수님을 정말 기쁘게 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으로 통하여 우리의 삶도 기쁨과 감사와 웃음이 넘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조건에 따라 하나님 저희들이 끌려다니는 자가 아니라 모든 것을 예수의 이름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깨닫는 지혜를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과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로 말미암아 저희들에게 주어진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가야 할 바를 가르쳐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성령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우리의 모든 삶의 태도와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의 나라의 상급으로 쌓이고 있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19절에서 22절입니다. 사도행전 9장 19절에서 22절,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책은 신약성경 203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9장 19절에서 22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903페이지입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203페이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감사한 이유 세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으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생명도 감사하고 건강도 감사하고 예배할 수 있음도 감사합니다. 가족도 감사하고 누울 수 있는 곳도 감사하고 내일이 기대가 되고 오늘도 주님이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한 마음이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받은 줄로 믿고 감사함으로 아뢰라 하셨잖아요. 여러분, 감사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넘쳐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이제 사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보지도 못하고 먹지도 못하고 마시지도 못할 때 하나님께서 아나니아를 보내십니다. 그리고 아나니아의 안수 기도를 받는 순간 사울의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면서 그가 보게 되어지고 음식을 먹게 됩니다. 그리고 음식을 먹으면서 강건하여지더라.
3일의 시간이 사울에게는 필요한 시간이다 말씀을 드렸죠. 그에게는 힘이 없고 아픈 시간이지만 영적으로는 주님께 한 걸음씩 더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었음을 믿습니다. 오늘 저녁 우리 금요 예배 때 청년들과 학생들 함께 예배하면서 오늘은 저희들이 좀 특별하게 예배를 드리고 컴포트 푸드를 각자가 가지고 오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potluck으로 이제 본인들이 힘들 때, 스트레스 받을 때 음식이 이것을 먹었을 때 힘이 되어지는 음식을 좀 가져오자. 물론 음식보다는 간식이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저한테는 콕 지로를 가져오라 그러더라고요. <laughs> 제가 힘들 때는 콕 지로 마시면 힘이 난다는 것을 청년들이 알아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맞춰서 오늘 금요 예배의 설교도 바로 소울 푸드입니다. 나의 영혼의 음식. 우리가 세상의 음식 우리에게 기쁨도 주고 또 우리에게 힘도 줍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는 것은 예수님. 왜냐하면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지요? 나는 생명의 떡이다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진정 예수와 함께 살 때 우리가 강건하여지게 될 줄 믿습니다. 지금 힘을 얻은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는데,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이 누굴까요? 알 수가 없습니다. 구체적인 명단이 하나도 나오지 않아요. 지금 사도행전 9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사람 딱 한 사람, 아나니아밖에 없어요. 지금 사울이 함께한 사람은 아나니아만이 아니라 다른 제자들과도 함께했다라고 하는데, 다메섹에 있는 교회는 가정교회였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초대교회는 우리가 아는 이러한 교회의 형태로 지어진 것이 아니라 성령을 받은 사도들로 인하여서 가르침을 받고 복음을 듣고 모이기에 힘썼습니다. 그들이 모인 곳은 이제 우리가 성령 받았으니 이제 예배해야 하니 교회를 먼저 정합시다, 교회를 만듭시다, 건물을 세웁시다가 아니었어요. 무조건 그냥 모인 거예요. 누구 가정에서, 누구 집에서 막 모이기 시작하면서 배우고 기도하고 서로 떡을 떼면서 친교하면서 그들이 점점 점점 교회가 되어진 것입니다. 다메섹에 있는 교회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함께 모여 예배하는 곳에서 교회가 시작이 되어졌는데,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은 우리가 아는 것은 무명의 제자입니다. 아나니아 외에는 전혀 알 수도 없는, 이름도 누구인지도 어떤 삶을 살았는지도 알 수도 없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사울과 함께하였다. 여러분, 함께하면서 식사만 했을까요? 교제만 했을까요? 아니, 함께 예배했을 겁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울은요, 자신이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다메섹에서 자신에게 오신 예수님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간증했을 것이고, 다른 제자들은 사울에게 복음을 전했을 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예수님을 믿게 되었는지.
복음이 어떻게 다메섹으로 들어오게 되어졌는지 사울에게 알려줬을 거예요. 서로가 함께 결국에는 예수님 이야기한 거예요. 예수님 이야기하면서 시간을 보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사울이 예수로 충만하게 되어지니 20절에 어떻게 하냐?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할렐루야. 회당마다 다니면서 사울이 지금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고 전파하는 겁니다. 즉시로, 바로. 여러분, 지금 우리는 당연하게 생각할 수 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런데 사울의 복음 전파는 정말 대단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사울이 예수님을 지금 믿는 사람들을 감옥에 막 집어넣고 죽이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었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사람들 때문에 그것이 싫어서 불편해서 사울이 지금 고통을 주는 행위를 했던 거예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지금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아직도 메시아가 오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지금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말은 유대인들에게는 굉장히 끔찍히 싫어하는 말인 거예요. 신성 모독이에요. 유대인들이 참지 못하는 것이 신성 모독이거든요. 성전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것을 유대인들은 참지 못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죽일 때에도 모함한 겁니다. 저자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니까 죽여야 합니다. 저자가 성전을 허물고 3일 만에 다시 세운다는 이런 성전에 대해서 함부로 말했기 때문에 죽여야 됩니다. 이렇게 모함하면서 예수님을 죽일 정도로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해 함부로 말하는 것을 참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라는 자가 와가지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했는데 그를 보니 백그라운드 배경도 마구간에서 태어났다 그러고 목수의 아들이에요. 왕의 아들도 아니고 궁전에서 산 자도 아닌데 능력 있는 것은 알겠는데 그것 또한 그들은 전혀 받아들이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신들이 원했던 메시아가 아니기 때문에, 자신들이 머리로 생각했던 기다렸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이사야서 53장의 모습에 예수님의 외모에 대해서도 말하지 않습니까? 그는 볼품이 없다라고 말해요. 우리가 보는 성화의 예수님은 굉장히 인자하고 거룩함은 영적인 모습으로 보여진 모습일 뿐이지 진짜 육적인 예수님의 모습은 볼품이 없는 분이었어요. 마른 분. 정말 잘생겼고 멋있는 사람이라면 더 사람들이 따랐을지 모르죠.
아이돌 같은 분이라면. 그런데 예수님의 외형도 그렇게 훌륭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유대인들은 싫었던 거예요. 겉으로 볼 땐 존경할 만한 것도 없고 그냥 인정하고 싶지 않은 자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니, 여러분, 사울이 이것 때문에 열을 냈던 거예요. 그래서 어찌하든 믿는 자를 죽이려고 했던 겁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십니까? 베드로의 고백처럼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지금 사울은 즉시로 복음을 전했어요. 여러분, 바로 복음을 전했다는 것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사실 고민이 되지 않았을까요? 지금 다메섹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을 잡으러 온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도 알았고 유대인들도 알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사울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선포하는 것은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사울은 이제 반역자요 배신자입니다. 사실 자신들에게는 영웅과 같은 존재였어요. 예루살렘에서 스데반 집사를 죽였던 사람, 그 사람의 다메섹에 와서 여기에 있는 예수 믿는 자를 다 몰아낸대. 이제 우리 다메섹은 다시 우리가 원하는 땅이 되어질 거야. 이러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 그 사람이 달라졌어요. 예수님을 자랑하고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요즘 선교를 함에 있어서도 전략과 방법이 필요합니다. 저도 어느 정도는 동의를 합니다. 무대포로 복음을 전하다가 오히려 해를 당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해를 당함이 개인의 생명과 개인의 어려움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복음의 역효과가 일어나는 것 때문에 사실 전략이 필요하잖아요. 막 무대포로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오히려 그로 인하여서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다른 사람들도 어려워지는 상황들에 대해서 여러분, 예를 한번 들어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필리핀 바세코 땅을 허락하여 주셨죠. 우리 문주현 선교사님이 지금 그곳에서 23년을 사역하고 계십니다. 문주현 선교사님이 그곳에 쓰레기 땅을 돌아다니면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 이렇게만 외쳤다면 어땠을까요? 예수 천당 불신 지옥으로 외침으로 인하여 물론 하나님의 역사하시면 변화도 일어날 수 있으나 선교사님에게는 쉬운 사역이 될 수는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선교사님 이곳에 들어가자마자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말미암아 전략과 방법을 세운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음식 사역입니다. 일주일에 3번씩 음식을 만들어서 먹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는 거예요. 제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음식을 만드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지금 일주일에 3번, 한 번 먹일 때마다 정말 150에서 200명의 아이들과 장년들까지 그 주민들을 먹이기 위해서 만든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비용도 만만치 않을 거예요. 하지만 이로 인하여서 사람들이 그래도 하루에 한 끼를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이 있고, 그리고 또 선교사님에게 주신 하나님의 또 지혜가 뭐냐면 바로 유치원 사역이지 않습니까? 교육을 받지 못한 이들에게 교육을 함을 통하여서 읽을 수 있게 하고, 그 읽을 수 있음을 통하여서 성경을 읽게 하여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성경을 읽고 예수님을 만나고 믿고 교회에서 자라고 신앙생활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 저희가 그곳에 가서 선교할 때 리더들 대부분이, 음식을 하시는 대부분의 분들이 다 유치원의 부모님들이신 거예요. 엄마들. 아이들은 유치원에 있고 선생님에게 배움을 받고 있고 엄마들은 그 시간에 교회에서 봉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리더로 훈련을 받고 성경을 배우고 기도하면서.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가서도 음식 봉사에 집중하였고 예배에 인도하고 또 장학금도 전달을 했습니다. 유치원 아이들 50명 이상의 아이들에게 장학금을 전달한 거예요. 여러분, 전략과 방법은 당연히 좀 필요하지만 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이 우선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복음이고 그리고 마음이에요. 영혼을 구원하고 싶다는 마음, 예수님을 전하고 싶다는 마음이 있어야 해요. 지금 사울은 이 마음이 너무나도 컸어요. 자신의 잘못된 생각이 복음으로 바로 잡히면서 내가 변화되었으니 다른 사람들도 잘못된 길로 가면 안 된다, 이 마음을 가지고 그는 회당마다 다니면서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여러분, 사실 지금 사울은요, 이렇게 하다가 죽을 수도 있는 거예요. 자신이 스데반 집사를 해친 것처럼 자신도 해를 당할 수 있는 상황이고, 이 일로 인하여 사실 해를 당하게 되어져서 도망까지 가지 않습니까? 여러분, 복음은 삶의 방향을 바꿉니다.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편견과 고정관념과 선입견으로 살아갔던 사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을 통하여서 그의 삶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목적이 달라지고 가는 길이 달라진 거예요. 생각을 조금만 고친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니라 예수를 증거하는 삶으로 바뀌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울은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했어요. 기다릴 수가 없었던 거거든요. 그리고 자신을 부르신 하나님의 뜻을 알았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받아줄 때까지 기다릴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는 즉시로 가서 복음을 전했고 21절에 이렇게 반응합니다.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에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아멘. 사람들이 지금 사울의 말에 놀랍니다. 어떤 사람인지 알고 있었기 때문에. 당연히 자신들의 편에 서서 예수 믿는 자를 핍박할 줄 알았으나 오히려 지금 그들을 대변합니다. 다메섹의 제자들보다 더 열심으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울의 변화, 사람들을 지금 혼란스럽게 했다라고 하잖아요. 어떻게 저런 사람이, 어떻게 저런 자가 골수 분자였는데 어떻게 달라졌지? 여러분, 바로 복음이 이렇습니다. 복음은 사람을 바꾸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통하여 주변의 사람들에게 충격과 도전을 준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복음은 사상이나 철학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실제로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은 복음이라는 거예요. 22절의 말씀을 보면 사울은 더 힘을 얻습니다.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 사실 힘을 잃어야 돼요. 이렇게 복음을 전하는데, 나도 예수로 변화되었는데 저들은 지금 복음을 듣고 충격만 받았지 당혹스러워만 하지 달라지지 않아요. 하지만 사울은 사람들의 반응과 상관없이 그는 오히려 더 힘을 얻습니다. 바로 이것이 성령의 충만함인 거예요. 환경에 따라서 흔들리고 주저함이 아니라 그는 성령이 주신 힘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만이 진정한 메시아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그는 선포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무엇을 가져야 하느냐? 바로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성령의 충만함은 나 개인의 한 사람이 힘을 얻는 것으로 끝남이 아니라 나 한 사람이 예수로 말미암아 다른 영혼을 살리기 위하여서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성령에 대한 오해에서 좀 벗어나야 돼요. 성령이 내 안에 충만할 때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이 끝이 아니라 그 모습이 다른 사람들까지 살릴 수 있기 위하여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나도 살아나지만 다른 사람도 살릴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사울의 변화는 복음의 능력을 점점 증거하는 겁니다. 복음은 우리의 방향도 바꿔줍니다. 복음은 주변 사람들을 놀라게 합니다. 복음은 우리를 담대하게 하여서 예수를 증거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동일한 복음 가운데 우리는 서 있어요. 복음은 사람을 바꾸고 세상을 흔들 겁니다. 그렇게 여러분, 복음을 단순한 지식으로만 두지 마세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다라고 머리로만 알지 마세요. 삶 속에서 복음으로 변화된 삶을 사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기억해야 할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은 무명이었지만 한 사람을 세웠습니다. 바로 이 사울이라는 한 사람을 받았습니다. 어찌 저 사람이 달라질 수 있을까? 변화될 수 있을까 하지만 다메섹의 사람들은 그와 함께 교제하고 함께 예배함을 통하여서 사울이 힘을 얻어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고, 이로 인하여 복음의 전파가 지금 우리에게까지도 오게 된 줄 믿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눈에 저 사람이 달라질 수 있을까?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자녀가 예수께 돌아올 수 있을까? 신앙생활하면서 나와 맞지 않는 저 사람이 정말 변화될 수 있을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하나님은 지금 그 사람을 만들어가고 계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다메섹에 있는 이 이름도 없는 제자들처럼 섬기기 원합니다. 사랑하시고 더 기도하시면서 달라질 수 있을까가 아니라 주님이 하시면 변화될 수 있어. 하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끝난다. 그래. 하나님을 만나면 다시 리셋될 수 있어. 이 마음을 가지고 우리 예수님께 간절히 부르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주님, 복음으로 인하여 변화된 사울처럼 저희들도 예수로 인하여 변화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나 한 사람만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복음으로 인하여 내가 먼저 살고, 복음으로 인하여 가정이 살고, 복음으로 인하여 교회가 살고, 하나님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도 충격받게 하소서. 어찌 저 사람이 저렇게 기뻐할까? 감사가 넘칠까? 웃음이 끊이지 않을까? 저의 마음에, 저의 입술에 날마다 저와 함께할 때 왜 내 안에도 기쁨이 넘쳐날까? 복음으로 인한 변화가 하나님 이 세상까지 변화시킬 수 있는 거룩한 도구가 되기